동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우연히 봤는데 유튜브에 나와 있는 동영상인데요. 아마 요즘에 어떤 방송국에서 나오는 프로그램 같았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주인공들은 어린아이들이었습니다. 어린이들이 보여주는 어른들의 모습을 재밌게 고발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세 명의 어린이가 있었습니다. 두 명의 어린이가 한 장난감, 한 인형을 가지고 다툽니다. 서로 가지고 놀겠다고 합니다. 현재 장난감을 가지고 있는 어린이가 자기가 가지고 놀 차례가 되었으니 자기가 가지고 놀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장난감을 차지하지 못한 어린이가 장난감을 차지한 어린이에게 갑자기 거짓말장이라고 말합니다. 그 어린이가 전에 자기 집 아파트가 백 평이라고 했는데 그게 거짓말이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육십 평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제삼의 어린이에게 그 거짓말장이 어린이하고 놀지 말라고 말합니다. 인형을 갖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비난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가 백 평 아파트에 산다고 결과적으로 거짓말한 어린이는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리고 엄마들이 들어옵니다. 아이들이 서로 싸우는 것을 보고 왜 그러느냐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장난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거짓말장이라는 말을 들은 아이가 자기와 싸운 아이를 가리키며 그 아이가 다른 친구에게 자기하고 놀지 말라고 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그 말을 한 어린이의 엄마가 왜 그랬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장난감을 차지하지 못해서 화가 났던 아이가 엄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엄마가 몇 단지 아파트 애들하고는 놀지 말라고 그랬잖아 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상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들 사이에 장난감 때문에 싸움이 났는데 결국 그것이 아파트 크기를 두고 상대를 비하하고 또 상처를 받는 상황을 보여준 동영상이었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백 평, 육십 평이라는 것은 상당히 좀 과장된 표현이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이 동영상은 우리들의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질적이지 않은 것으로 서로 이해하고 판단하는 모습입니다. 소위 껍데기를 가지고 서로 판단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 후서입니다. 고린도 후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두 번째 편지 혹은 세 번째 편지입니다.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자기 변호를 합니다. 다른 변호가 아니라 자기가 예수님의 사도라는 사실을 변호합니다. 우리는 사도 바울 그러면 당연히 사도 바울이죠. 바울?
우린 보통 바울을 그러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 아니면 바울 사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처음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지만 예수를 위해서 누구보다 고생을 많이 한 사람이고 순교까지 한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바울 자신은 이 문제 때문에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를 변호할 필요가 있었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한 것은 바울을 공격하는 사람들이 자꾸 외적인 껍데기로 자기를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혈통적으로나 유대인이나, 아, 혈통적으로 유대인이냐 아니냐, 육체의 할례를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 등의 문제를 가지고 사도 바울을 지속적으로 공격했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은 유대인이었고요, 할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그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만난 체험이었습니다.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고 분명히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가 뭐래도 자기가 사도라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깨달았습니다. 이제까지 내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의미가 아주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었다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고 그리스도 안에서 할례를 받은 사람이나 무할례자나 큰 차이가 없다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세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건입니다.
아멘.
신약 성경이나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이름이 주어지죠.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의 이름은 원래 아브람이었습니다. 아브람은 아브라함이 아니라 아브람은 열국의 아버지. 아브람은 그러니까 귀한 아버지, 존귀한 아버지라는 뜻이고요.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새롭게 얻은 이름입니다. 이름을 새롭게 얻었다 하는 것은 새로운 신분을 가지게 되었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제까지는 어떤 A라는 사람으로 살았는데 이제부터는 B라는 사람으로 살게 되었다 하는 것이죠. 어제가 광복절이었습니다. 특별히 어제는 광복 칠십 주년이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는 칠십이라는 숫자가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패망했다가 다시 자기들의 고토에 돌아와서 성전을 건축한 것이 칠십 년 걸렸기 때문입니다. 더 정확히 말해서는 예레미야 선지자가 이스라엘이 망할 때 칠십 년 후에는 회복될 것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칠십이라는 숫자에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칠십 년 만에 회복된 것처럼 우리나라도 칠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어떤 통일의 계기를 맞이할 것을, 갖게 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만약 칠십 년 전에 우리나라가 해방되지 못했다면 우리는 지금 한국식 이름이 아닌 일본식 이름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다나카, 하루코 정도의 이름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일제 말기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었기 때문입니다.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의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었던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바꾸기 위해서였습니다. 이제 한국은 잊어버려라, 대한제국은 잊어버려라, 너희들은 일본 사람으로 살아라 라고 요구한 것이었습니다. 다시 성경 이야기로 돌아가 보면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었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옛날 아브라함이 아니라 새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새 사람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을 받게 됩니다. 큰 민족을 이룰 것이다. 이름이 창대해질 것이다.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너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복을 얻을 것이다. 새로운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은 과거 지향적이라기보다는 미래지향적인 사람이 됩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사람이었지만 이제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주된 생각은 갈대아 우르에 대한 생각이 아니라 앞으로 하나님께서 주실 것에 대한 생각, 가나안 땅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손자 야곱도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됩니다. 그 이름은 이스라엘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하는 뜻입니다. 야곱이 축복해달라며 천사와 끝까지 씨름했을 때에 천사는 그의 이름을 묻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이름이 야곱이라고 말합니다. 야곱은 발뒤꿈치를 잡았다는 말입니다. 천사는 야곱에게 다시 너는 야곱이라고 부르지 않고 이스라엘이라고 부를 것이라고 합니다. 야곱에게는 새로운 이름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이제야, 이제 야곱은 옛날 야곱이 아니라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 하는 의미입니다.
둘째로 태어나 형에게 치이는 야곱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기어이 축복을 받는 야곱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과거가 더 이상 야곱의 발목을 잡지 못하고 하나님에게서 받은 축복이 야곱의 삶의 새로운 소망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약성경에서 이름이 바뀌어진, 바뀐 대표적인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바울입니다. 베드로의 옛 이름은 뭐죠? 시몬입니다. 어부 시몬은 예수님을 만나서 자기의 일을 포기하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시몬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시몬은 신앙 고백을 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시몬에게 베드로라는 이름을 주시죠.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신앙 고백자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우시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바울도 이름이 바뀐 경우죠. 바울의 원래 이름은 사울입니다. 사울은 큰 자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예수를 만납니다. 그리고 그 이름이 바뀝니다. 바울이 됩니다. 작은 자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큰 자였는데 예수를 만난 다음에는 작은 자가 된 것이죠. 옛날에는 자기가 잘난 줄 알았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자기가 너무나 작은 자인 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아브라함, 이스라엘, 베드로, 바울이 사람, 아, 바울, 이, 세, 이 사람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을 통해서 모두 새로운 이름을 갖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기본적으로 예수 안에서 자기의 새로운 정체성을 찾게 된 사람들입니다. 예, 우리는 인간적으로 여러 가지 배경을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성씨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떤 집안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김씨, 예, 어저께 우리 수련회 하면서 보니까 김씨가 많으신데 김씨도 파가 많으시더라고요. 뭐 무슨 김씨, 무슨 김씨, 무슨 김씨, 그죠? 이씨, 박씨 집안의 사람이라는 사실을 우리 성씨가 말해줍니다. 또 어떤 부모를 두었느냐에 따라서 부잣집 아들이냐 가난한 집 아들이냐 나누어지기도 하고요. 또 배웠느냐 못 배웠느냐에 따라서 뭐 소위 가방끈이 길다, 가방끈이 짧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또 외모를 따라서 인물이 좋다, 인물이 좋지 못하다 등으로 나누어지기도 합니다. 저는 그 전에 학력 컴플렉스가 있었어요. 그죠?
서울대생들 보면 아우, 너무 대단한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저는 서울대를 못 나왔기 때문에 서울대생들 아우, 대단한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외모로 생각하는 것이죠. 우리는 이런 배경들의 영향을 받으며 삽니다. 그러나 이런 배경들은 미안하지만 본질은 아닙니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성품이나 혹은 능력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더 중요한 것은 바로 예수님을 만난 체험을 통해서 갖게 된 새로운 정체성, 곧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입니다. 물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더라도 여전히 성씨를 가지고 살고 명함에는 어떤 직업을 써놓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입니다. 만약 우리의 옛 정체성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다면 우리는 미안하지만 아직 그리스도인이 충분히 되지 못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옛 정체성이 화려합니다. 그것이 너무 자랑거리가 돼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보다 더 부각이 된다. 그러면 아직 그리스도인으로서 충분하지 않은 정체성을 가진 것입니다. 옛날 정체성이 초라하다. 근데 그것에 얽매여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잊어버린다. 그러면 믿음이 부족하다라고 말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데 과거의 것이 걸림돌이 된다면 그 과거의 것을 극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예.
아멘.
각각의 성씨를 가지고 있고 각각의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고 성장 배경이 있지만, 그리고 한국 사람이라는 또 정체성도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다 뛰어넘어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분들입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로서 화려한 과거든 초라한 과거든 모두 예수 안에서 소화시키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백성, 십자가의 군사로서 천국을 바라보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아멘.
제가 마치면서 찬송 하나 하겠습니다. 찬송하는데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제가 하나 하겠습니다. 연주해 주실래요? 네. 사백구십삼 장인데요. 사백삼십육 장입니다. 옛날 찬송가는 사백구십삼 장. 이 찬송이 다 담고 있는 것 같아서 찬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